마지막 10분 남았어.
자, 4쿼터 시작합니다.
마지막 7분 남았습니다. 아, 과연 사이다가 우승을 할지, 어썸이 역대 첫 번째로 우승을 할지. 네. 자, 보기엔 권상근의 활약이 중요할 것 같아요. 어썸에선. 구교원? 이야, 좋아요. 4쿼터 시작이 좋습니다.
아, 구교원 선수. 자, 7점 차.
야, 김대영 다시, 네.
구교원 선수 여태까지 지금 다 못 넣었다가 이거 하나 넣었어요.
그쵸, 아, 구교원 4쿼터에 좀 해줘야 되거든요. 김대영, 비디오 김 해줘야죠. 보여줘야 돼요. 잘 뺐어요. 아, 걸렸어요.
걸렸는데. 나가야죠. 속공 나가야죠.
분위기 묘해집니다.
속공 나가야죠.
권성근. 이야.
아, 아이고야. 좋았는데.
아, 김대영. 김대영. 천천히 해야 돼요. 사이다 급할 이유가 없어요. 천천히 하나만 하면 되거든요. 마광용.
좋은 수비요. 좋은 수비. 마강윤 선수도 지쳤어요.
네. 지쳤어요. 보입니다. 이게 에너지가 달라요, 지금. 사이다가 지친 게 보이고 어썸은 점점 더 끌어올리는 게 보입니다. 발이 좀 무거워졌거든요. 사이다가. 좋아요. 던져야죠. 구교원?
와! 방금 좀 뭐였나요?
이야!
자, 5점 차.
분위기 묘해져요. 와.
배영환 선수가 붙여놓고 잘 빼줬어요.
와.
득점이 안 되면 저렇게 붙여놓고 빼주기라도 해야 돼요.
네. 그쵸. 와, 구교원 선수 마무리. 이야, 쉽지 않은 마무리였거든요.
자, 김대영 선수가 리딩을 잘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마광용이 지쳤기 때문에 김대영, 오! 급했어요.
와, 떠넘겨줬죠.
이야, 좋아요. 이지훈. 이지훈이 에이스 역할은 아닌데 하나하나씩 잘해주고 있어요. 분위기를 자꾸만 바꾸고 있거든요, 이지훈이. Iso를 시키나요? 권성근.
권성은 1대1 시켜도 될 것 같죠?
네. 오, 해야죠.
파울이죠. 야, 잘 빠졌어요.
아, 좋네요.
잘 빠졌어요. 잘 빠졌어요.
네, 야. 그쵸. 자, 김용 선수 빠지고 이지영 선수 들어가야죠, 이지영 선수. 또! 놓쳤어요.
야, 완전 문을 열어줬어요.
아, 아니요, 이건 감사합니다죠.
야, 5점 차입니다. 5점 차. 뒷문을 열어줬어요.
네. 이건 감사합니다 골이죠. 이런 실수를 결승에서 지금, 아, 아쉽네요.
사이다는 김대영 선수 말면은 없으면은 리딩 가드가 없어요.
네.
조금 더 프레스를 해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어썸 입장에서.
네, 어썸이, 그쵸.
잡죠, 잡죠.
마왕님도 지쳤어요. 이야, 분위기 이상해집니다. 김정섭 열렸거든요.
아, 안 불어요, 안 불어요.
넣어줘야 돼요.
안 불어요, 안 불어요.
아, 이지훈이 따내네요. 김대영.
아, 김대영 또 특유의 흔들기 나왔어요. 고개 까딱까딱 흔들고 들어가기 좋거든요. 야. 자, 김대영. 자세하겠죠?
아, 3점.
오. 야, 5점 차인데
아직 시간 충분해요.
보여줘야죠, 어썸은 이제. 구교원 좋아요. 오!
아, 메이드가 좀 아쉬웠네요. 아, 커팅은 좋았어요. 대환 선수가 드리블 치고 돌파가 오늘 안 되면은 저렇게 짧은 움직임으로 받아먹어도 되거든요.
그쵸. 진짜 잘 움직였거든요.
좋네요.
근데 구교원 선수 패스도 칭찬해야 돼요. 또 너무 잘 봤어.
아, 어썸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커팅을 잘 들어오네요. 네, 자유투 1구 성공시킵니다.
이게 재밌어지네요. 야, 12점 차까지 벌어졌다. 4쿼터에 4점 차 났어. 지금 4점 차예요. 넣으면 한 자릿수거든요. 한 골 차거든요. 한 골 차. 안 들어갔어요. 좋아.
자, 자유투 2구 실패하고 4점 차입니다.
사이단,
어썸 입장에서는 지금 잡아야 돼요.
사이단 실책을 하면 안 되고요. 어썸 막아야 되는 입장입니다. 자.
아, 좀 무리지 않았나 싶은데요.
안 돼요. 저러면 안 되거든요. 마광요.
아, 턴오버예요, 턴오버.
야, 이거 김정섭. 하나요? 어? 권성근?
권성근 3점.
권성근? 이야!
아, 이지영 선수 리바운드 잘 들어갔고요. 빼줘야 돼요, 빼줘야 돼요. 아, 이거 실책이에요, 이지영 선수.
이거 안 되죠. 김대영. 아,
야, 이건 거의 다른, 와, 3점? 이거 들어, 와.
미쳤어요. 이야.
야, 이거는 거의 마이너스 6점입니다.
이야.
이지영 선수, 아.
아름다워 보입니다. 빛이 나네요, 김대영. 이야.
와, 김대영 선수 이걸 또 3점으로 마무리하네요. 대영은 빠르죠. 빨라요. 빠릅니다.
어썸이 잘 쫓아가다가, 아, 왜 이렇게 무너지나요?
아, 방금 이지영 선수의 좀 턴오버는 아쉬웠어. 너무 아쉬웠어.
마광영이 빠졌네요. 마광영이 빠졌어요. 김대영. 네. 김대영 하나 더? 아, 오펜스를 위했네요.
오펜스죠. 아, 아직 사이다 선수들.
아, 아쉬워요. 이게 참 한쪽으로 기울어질만 하면 비등비등.
아, 7점 차예요, 7점 차. 아, 너무.
어썸이, 아, 권상근 하나 해주나요?
근데
잘 참가했, 리바운드를 떴는데 어썸 기회죠. 쫓아가야 되거든요, 지금. 어썸이 이렇게 파울을 되게 잘 얻어내고 있는데, 네.
좀 50번 선수 미숙하네요. 그 이지훈 선수.
이지현 선수가 약간 아쉽죠?
자유투 꼬박꼬박 넣고 또 자유투 두 개 다 성공시키면 5점 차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안 돼, 어썸이 약간 아쉬운 게 외곽이 없어요, 외곽이.
내가 3점 슛 지금 지원해야 돼, 계속.
네, 외곽이 없어요. 아, 튀어나오네요.
아, 자유투.
네. 와, 하나 더.
자유투 하나 성공시켜줍니다.
2분 남았습니다. 2분. 과연 누가 우승을 할 것인가? 그리고 김대영이 여기서 이제 영웅이 탄생하는 거거든요. 김대영. 이야.
잘 빼줬어요.
오!
이거 넣으면, 아, 이러죠.
아, 이거 아쉬워요. 어썸 기회입니다. 해야 돼요.
아, 겹쳐있죠.
이지영, 이지영. 아, 너무 치워요.
빨랐는데요.
야, 이규진. 이럴 때 김대영, 마광영이 힘들 때 이렇게 다른 선수도 해줘야 되거든요. 사이다가 적절하게 우승의 자격을 점점 갖춰가네요.
아, 권성우 선수 힘내주고 있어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이정 선수 턴오버하고 그 김대영 선수가 3점을 넣었잖아요.
네.
그 장면이 너무 아쉬웠던 것 같아요.
네. 그쵸. 그게 컸죠.
어썸 입장에서는.
네.
배영원 선수가 결승전에 또 잠잠했던 것도 아쉽고.
그렇죠. 배영원 선수가 좀 더 해줬어야 돼요. 아직 경기 안 끝났으니까요. 그래도 네. 네.
아, 좋아요.
자, 2구까지 성공합니다. 6점 차. 45대 39.
야, 이기진이 힘을 내줘요.
아, 그거 너무 쉽게 붙들려요. 너무 쉽게.
이거, 와. 이럴까 뭐, 올코트 붙을 필요가 없거든요.
야.
야, 사이다. 대단합니다.
아, 턴오버예요. 아, 이남규 선수.
아, 김대영 선수 주먹을 불끈 쥡니다. 야, 아쉽네요. 네. 어썸이 어떻게 봐도 유리한 상황이었거든요. 경기도 덜 뛰었고요. 인원도 더 많고요. 어떻게 보면 더 유리한 상황이었는데,
사이다 대단해요.
네, 사이다 이제 마광용 마무리하러 들어왔어요. 네. 마광용이 진짜 공이 큽니다, 이번 우승에. 아, 이지영, 이지영.
한 명 쏴야죠. 아, 안 들어가네요, 끝까지.
아, 돌아나왔어요. 권성준 해줘야죠, 하나?
아,
아, 아쉽네요. 네, 아쉬워요.
경기 1분 안쪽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김대영, 잘 튀어요. 발발이에요, 발발이 거의.
아, 오늘 세 번째 경기 뛰는 사람 맞습니까?
이야, <laughs> 김대영, 이야, BDRK.
야, 야!
아, 진짜. 김대영. 우와, 이거는 끝났네요.
와.
네, 끝났어요.
이거 쐐기포 아닌가요?
아, 어썸 이제 너무 아쉬워요.
아, 사이다 6번 선수죠? 차서영 선수.
네, 차서영 선수, 와. 이 어썸이 옆에 벤치 있는데, 솔직히 어썸이, 마광용, 네.
아, 끝났네요, 이제.
네, 아쉽죠, 어썸. 아, 어썸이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게임이었는데, 전 게임에 보여줬던 거에 비하면 너무 아쉽거든요. 야, 근데 사이다 그 와중에 정말 대단하네요.
자, 오늘 양팀 다 3경기였죠?
네.
사이다도 3경기였고.
그렇죠. 아, 어썸은 두 게임. 그렇죠.
어썸 2개.
예, 이번 두 번째 게임이거든요. 야, 사이다 세 경기 동안 마광용 선수, 김대영 선수, 야, 대단합니다. 이지훈 선수도 꼬박꼬박 하나씩 해줬고요. 다들
네, 52대 41, 52대 42로 자율리그. 자, 사이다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축하드립니다.